코타키나발루 어떠냐고요? 직접 다녀온 기준으로 장점, 단점만 핵심으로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, 날씨. 12월 우기지만 일정 취소 거의 없습니다. 아침엔 쇼핑, 오후엔 수영하면 딱 좋아요. 습도도 낮은 편이고 한국 겨울 피하기 최고입니다. 두 번째, 편의성. 워터프런트 주변에 호텔, 야시장, 쇼핑몰 다 모여 있어서 렌트카 없어도 그랩이면 전부 해결됩니다. 세 번째, 음식. 블랙빈 버터 소스 요리 수준이 동남아 최상급. 단점 첫 번째, 술값. 이슬람 문화 영향으로 세금이 붙어 정말 비쌉니다. 두 번째, 음식 서비스 속도. 한국 기준으로 보면 많이 느립니다. 식사 5개 시키면 5개가 따로따로 나오는 그 느낌. 세 번째, 인터넷. 동남아 최하위권. 업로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여행 스타일 맞으면 최고의 휴양지입니다. 저장해두세요.